TV조선 연애 예능 연애의 맛에 출연 중인 김종민이 파트너로 나온 황미나와 관계를 정리했다고 밝혔다. 21일 방송된 연애의 맛에서 김종민은 최근 황미나와 아예 연락하기가 쉽지 않아졌다며 결별을 인정했다. 김종민은 처음에는 좋은 인연이 되면 너무 좋을 거라고 생각했다면서 지금은 아예 통화가 쉽지 않은 상황이라고 말했다. 김종민은 촬영이 잡히면 미나를 만나러 가는 거였다. 그때 아니면 사실 볼 시간이 많이 없으니까라며 미나 입장에서는 일할 때만 만난다는 생각을 하지 않았을 거라고 전했다. 방송은 두 사람의 펜션 여행 당시 모습을 보여줬다. 이때 황미나는 생각해보니까 오빠랑 자주 만난 건 아니다. 중간중간에 밤에 연락하고 싶었을 때가 있었는데 오빠가 바쁠 것 같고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연락을 못 했다. 나름 혼자 배려한답시고라고 털어놨다. 이어 근데 그렇게 하면 나 혼자서는 오빠 생각을 많이 하고 막 연락하고 싶고 그런 건데 오빠는 아무것도 모르지 않나. 내가 밤에 연락하고 싶었는지도라고 덧붙였다. 황미나는 또한 나는 오빠가 엄청 적극적이고 나한테 다가온다기보다는 좀 멈춰있는, 조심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고 아쉬움을 표했다. 하지만 김종민은 이렇다 할 반응을 보이지 않고 침묵을 지켰다. 김종민은 미나도 되게 많은 혼돈이 왔을 것 같다며 나는 내가 나쁜 사람이 되고 싶지 않았던 것 같다. 화 안 내고 뭐라고 안 하는 게 나는 좋은 거고 착한 거라고 생각했다.
화냈을 땐 왜 그래 하면서 얘기하고 풀었어야 했는데 감정을 더욱 꽁꽁 싸맸던 것 같다고 고백했다. 달달한 모습을 보여 눈길을 끌었던 종미나 커플은 다른 출연자들과 달리 6주 동안 연애의 맛에 나오지 않아 궁금증을 불러일으켰다. 그 와중에 결별 기사가 쏟아지기도 했다. 이에 김종민은 기사나 인터뷰로 오해가 많이 생겼다. 미나는 이런 일을 처음 겪으니 아마 감당하기 힘들었을 것이라고 말했다. 그러면서 나와의 만남이 상처나 트라우마로 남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밝혔다. 한편 싱글 스타들이 본인이 꼽은 이상형과 100일간 연애하며 사랑을 찾아가는 TV조선 예능 연애의 맛은 지난해 9월 시작해 21일 종영했다. 시즌2는 오는 5월 방송될 예정이다. 가수 겸 예능인 김종민과 기상캐스터 황미나의 방송을 통 항공기 연애가 종지부를 찍었다. 결별 원인은 바쁜 스케줄과 소통 부재로 인한 오해, 섭섭한 마음 때문이었다. 21일 오후 방송된 TV조선 예능 연애의 맛에서는 김종민이 제작진과 재회한 모습이 담겼다. 그는 제작진과 3개월 만에 다시 만났다. 이날 김종민은 새벽부터 일어났다. 며칠 동안 잠을 못 잤다는 근황을 전했다. 그는 코요태 데뷔 20주년을 기념해 이달 8일 새 앨범을 발표했다. 음반 준비는 지난해 11월부터 시작했고 올해 1월에는 해외 스케줄을 소화하기도 했다.
김종민은 근황을 묻는 질문에 쉬면 뭐하냐고 애써 대연한 척했다. 김종민은 이필모와 서지현 씨의 결혼에 대해 진짜 대단하다. 쉬운 일이 아닌데라고 했다. 김종민은 혹시나 결혼을 할 수 있을까 하는 마음에 이 프로그램을 시작했다. 이걸 방송으로 생각 안 하고 접근을 했었다라고 말했다. 김종민은 황미나에 대해 사귀는 마음을 갖고 시작했다. 진심을 갖고 했다면서 솔직하게 너무 좋았다. 단둘이 있으면 미묘한 설렘이 너무 좋았다고 진심을 털어놨다. 그러면서 김종민은 처음에는 좋은 인연이 생기면 감사한 일이라고 생각했다. 모든 사람들이 다 응원해줬는데 지금은 연락을 못한다. 안 한 지 좀 됐다. 문자로 연락하자고는 했었는데 잘 안 됐다고 털어놨다. 이어 그는 녹음 준비부터 스케줄까지 정신이 없다 보니 전화 통화도 어려웠다. 어쨌거나 저는 연애의 맛을 하면 미나를 만나러 가는 시간으로 생각했다. 그 시간이 아니면 볼 시간이 없었다. 일할 때만 보는구나라는 생각도 했다고 말했다. 앞선 방송에서 황미나는 오빠가 바쁠 것 같아서 연락을 못했다. 나름 배려한답시고 나는 밤에 연락하고 싶었는데 오빠는 나의 생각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는 거 아니냐면서 나는 오빠가 엄청 적극적으로 나에게 다가온다기보다 멈춰있고 조심하는 느낌이 든다고 털어놨던 바. 김종민은 나쁜 사람이 되고 싶지 않았다. 화를 안 내는 게 착한 사람이라고 생각했다. 나의 감정을 숨기는 게 좋다고 생각했다며 화를 내더라도 표현을 확실히 해서 헤어지는 게 더 나은 것 같다. 고 했다. 김종민과 황미나는 각각 바쁜 스케줄로 인해 만나지 못했고 서로에게 피해를 끼칠까 두려운 마음에 연락을 주저하다가 자연스럽게 헤어지게 됐다는 설명이다. 일명 쫑미나라는 수식어를 얻으며 공개 연애를 했던 김종민과 황미나 커플은 200일간 만남을 가졌었지만 결국 결별을 하게 됐다고 했다. 연애의 맛이 출연자들의 리얼리티를 살렸던 만큼 두 사람의 결별에 많은 애청자들의 안타까운 반응이 나오고 있다. 김종민과 황미나가 이제는 부부가 된 이필모, 서수연 커플과 함께 연애의 맛의 부흥을 이끌었기 때문. 안타깝게 결실을 맺지 못했지만 두 사람이 각자의 길을 걸으며 서로에게 좋은 추억을 만들어준 친구로 기억되길 바라본다. 시청자 의견. 종민이가 적극적으로 다가가도 될까 말까인데 여자를 정말 좋아한다기보다는 상처받을까 상처 입힐까 미리 거리두고 두려워하는 것 같다. 좋아하는 것 같다가도 뒤로 한 발짝 물러나고 마음 열지 않고 거창한 이벤트만 하는 모습이 시청자가 보기에도 답답하더라. 방송에서만 만나고 연락도 안 했다면 아무리 바쁘더라도 핑계 아닐런지 그냥 마음이 없었던 것 같다.
연애의 맛 1회 보자마자 김종민이람 저 여자랑 방송용인 거 알았음. 딱 봐도 여자도 김종민성에 안차하고 김종민도 딱히 결혼 할 맘 없음. 적극적으로 대놓고 연애하라고 판 깔아준 건데 왜 상대방을 배려하고 눈치 보는 거지? 여자 쪽도 얼굴 팔릴 거 감안하고 나온 건데 남자가 듣듬이진 이거 안 봤지만 예전에 캐 스터가 관계가 불안해서 울었다? 뭐 이런 기사 봤는데 오영주 생각남. 남자가 뭔 반응이 없으니 여자만 한달 란 거 같고 억울하지. 암튼 끝난 마당에 둘 다 각자 행복하세요. 김종민 나이 41세인데 결혼 가사의 부담? 애초 리얼을 예능으로 생각하고 출연했다는 자백이네. 10. 01 계약 끝났으면 놀이공원 프로포즈 장난치지 말고 끝 냈어야지. 황미나와 시청자 갖고 놀았네. 예능에 길들여진 김종민이 나온다 해서 처음부터 이상했다. 다른 참가자 이필모, 구준엽, 김정훈, 고주원과 비교해 현저하게 진실성과 수준이 떨어져 걱정했었다. 안 본 티 내지 말자. 여자가 진짜 엄청 다가갔다. 김종민 진짜 이벤트 여러 개 해주고 그러는데 그게 딱 티. 비용인 게 너무 티났지. 조그만 놀이공원에서 하던 거. 그거 진짜 마음에서 우러나와서 하는 게 아닌 너무 티 났다. 여자가 조금 소박한 사람이었다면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인스타 들어가 보니 얼마나 버시는지는 모르겠으. 나 명품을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명품을 좋아한다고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결혼할 상대자가 화려한 삶을 원한다고 생각하면 싫을 것 같아요.